관객들은 눈물을 흘리는데 화면은 굉장히 유쾌한 이런 영화거든요.
음, 맞습니다. 네,
그러니까 나도 울다가 웃는데 이 웃는 것이 너무 미안하고 가슴 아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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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계속 먹먹한데 웃음이 나오고 눈물이 흐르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으로 이 영화가 계속 치달아 가죠. 그러면서 예, 그러면서 죽음을 앞둔 아버지가 그러니까 죽 이제 죽으러 가는 거죠, 한마디로.
마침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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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 이제 독일군에게 발각되어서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 순간에 그 지켜보고 있는 아들에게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, 마침내 탱크가 등장을 하죠.
네,
진짜 탱크가 등장을 합니다. 아버지의 약속대로 진짜 그 우리가 점수를 다 채워서 탱크가 등장합니다.
네,
탱크가 등장하는 그 장면, 그 탱크가 들어올 때 그 이렇게 막 떨듯이 막 떨림으로 우와 하면서 바라봤던 그 아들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이 깊습니다.
네,
마치 아버지의 삶과 맞바꾼 탱크인 것처럼 우리가 그 탱크를 보기 위해서, 탱크를 타기 위해서 또는 거기에서의 모든 시간들을 어, 마치 실패하지 않고 승, 진짜 게임을 승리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그 장면이 이 영화에서 정말 큰 의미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보상받은 것처럼.
그리고 나서 엄마와 또 재회를 하죠.
네, 네.
네. 엄마와 재회하는 장면 어떠셨는지요?
그,
음,
그죠. 그 엄마를 만났을 때 제일 먼저 하는 말이 그거거든요. 우리가 이겼어.
음, 네,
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거기에서 정말 그 전쟁에서 이긴 연합군이 들어와서 이긴 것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영화의 은유를 살펴보면 우리가 삶을 바라보면서 그 아름다운 시각을 지켜낸 그것이 이제 이겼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.
네, 네, 네.
그리고 또 그 탱크가 들어올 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아빠 말이 맞았어.
아빠 말이 맞았어.
네. 그거는 아빠의 그 말이 옳구나의 개념이 아니라 아빠가 인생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 시각이 맞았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.
네, 네,
결국 인생을 바라보는 그 관점 자체가 인생은 아름다워 이 영화 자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네.